테이블 포즈에서 바로 이어지는 연속 동작을 이어가도록 할게요. 아르다 하누만 아사나라고 해서 종아리 뒷면을 강하게 풀어주고 조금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자세인데요. 어렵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. 먼저 오른발 앞으로 손과 손 사이에 가져옵니다. 이 상태에서 살짝 상체를 뒤로 보내듯이 한 뼘 손을 뒤로 가져갈게요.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발바닥을 떼고 발뒤꿈치만 붙일 거예요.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엉덩이가 계속 따라가는 게 아니고 엉덩이는 최대한 고정한 상태에서 무릎을 펴볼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조금은 엉덩이가 뒤로 가지만 최대한 앞쪽으로 밀면서 저항을 해주셔야 돼요. 엉덩이는 앞으로 저항하는 힘, 그리고 무릎은 피면서 발뒤꿈치는 바닥을 더 강하게 눌러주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유지할 건데 이때 말린 등과 어깨는 앞으로 보내서 좀 더 펴봅니다. 그렇죠. 자, 봐드릴게요.
이게 제일 땡기는 것 같아요.
<laughs> 혜진 씨 같은 경우는 어, 발을 더 들 수 있으면 들어볼 건데 많이 당기시죠?
네.
발을 들었을 때 엉덩이가 뒤로 가니까 손을 한 뼘 뒤로.
음.
음, 발을 더 들고, 그렇죠. 그리고 엉덩이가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살짝 옆으로 가져옵니다. 여기서 호흡할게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을 더 들어주세요. 엉덩이 틀어지지 않게 중립을 맞춰줍니다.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. 다시 무릎 굽혀서 두 손 무릎 짚고 상체 세워볼게요. 호흡 한번 고르고 두 손 다시 내려주셔서 테이블 포즈로 옵니다. 네. 반대쪽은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왼다리 앞으로 손과 손 사이 발 가져와 주시고, 자, 마찬가지로 한 손 뒤로, 한 뼘 뒤로 손을 가져가 주세요. 그리고 엉덩이는 최대한 버티면서 무릎을 펴봅니다. 발바닥을 높이 들어주세요. 맞아요. 무릎은 필 수 있는 만큼만 펴주시면 돼요. 이제 말린 등과 어깨를 조금 앞으로 보내서 쭉 뻗어줍니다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손은 한 뼘 뒤로 더 가져가 주셔도 돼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발뒤꿈치 바닥을 더 밀면서 발바닥을 더 떼주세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조금만 더 버텨볼게요.
마지막 한숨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. 발바닥 바닥에 붙이고 두 손 무릎 위에 호흡 한번 고르고 후. 두 손 바닥 짚고 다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.